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사냥꾼 판테온입니다. 자, 이번 상대법은 마오카이 착취. 착취 이제 뭐 존버 캐릭이라고 해서 무난하게 중간만 가면 이기는 캐릭터라고 하잖아요. 자, 1대1 라인전에서 어떻게 이길 수 있는지, 그리고 룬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들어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룬은요, 지금 콩콩이를 들었고 마나순환 팔찌, 절대집중, 주문 작렬을 들었어요. 자, 판테온이 창을 던질 때 콩콩이 딜이 들어가고, 절대집중 딜이 들어가고, 주문 작렬 딜이 들어갑니다. 총 4가지가 들어가는 거죠. 자, 이제 상대방이 착취를 들었어요. 착취는 기본 공격을 해야 그 룬이 발동이 되는 거예요. 그 기본 공격을 안 맞음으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선템은 부패 물약을 들어줬습니다. 자, 여기서 부패 물약. 적을 불태워 3초 동안 15 마법 피해를 입히게 합니다. 자, 이 데미지랑 이 데미지랑 이 데미지랑 이 데미지랑 4개예요. 기본 4개가 들어가고 창까지 합치면 5개가, 최대 5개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플레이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좀 빠르게. 자, 마오카이가 숨어있죠. 일단은 미니언을 막타만 쳐주시고, 선이랩 top은 선이랩 찍는 거 안 좋아요. 선이랩을 찍을 때는 이 미니언이 여기쯤 왔을 때 선이랩을 찍는 게 좋지, 이걸 먼저 다 밀었을 때는 정글이 top으로 갱킹 오기 딱 좋은, 나 여기 있으니 잡아라 라는 이제 그런 식으로의 라인 계산법이죠. 그런 거는 진짜 안 좋으니까 막타만 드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판테온 룬이 콩콩이 룬이잖아요. 콩콩이 절대 집중에 주문 작렬. 이제 그거는 플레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막타, 창. 자, 지금 마오카이도 보시면 템 선템을 부패 물약을 갔어요. 그럼 라인전을 존버하겠다는, 버티겠다는 생각이죠. 자, 일단은 지금 1렙이잖아요. 저는 마나순환 팔찌를 갔기 때문에 마나는 계속 차요. 그리고 부패 물약도 있기 때문에. 자, 지금 보조룬을 설명을 안 해드렸는데 비스켓하고 시간 왜곡 물약을 들었거든요. 지금 시간 왜곡 물약이 진짜 좋은 게 50%를 즉시 회복합니다. 그리고 이동속도가 5%를 증가합니다. 이게 진짜 좋은 거거든요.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irst blood.
지금 마오카이가 뼈방패가 빠졌어요. 이 뼈방패를, 이 패시브를 빼주는 겁니다. 빼줬고요. 바로 계속 Q짤로만 피를 깎이면서 이 물약을 소모하게끔 만드는 그런 플레이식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창. 이렇게 되면 계속 마오카이는 압박감을 느끼죠. 상대방은 물약 하나를 안 썼는데 나는 하나를 쓰면서 계속 딜 맞으면서 마나는 금방 돌아와요. 자, 여기서 이제 마오카이가 이제 제가 창을 던졌잖아요. 일단 판테온이 3렙까지는 진짜 거의 막강한 캐릭터라서 거의 다이브식으로 하면은 거의 이기는 챔프가 거의 없어요. 근데 마오카이가 지금 창을 피해서 들어왔어요. 자, 여기서 천천히 스킬 썼어요. 스턴, 그리고 평타. 자, 판테온 패시브가 스킬과 평타 총 합쳐서 4번이 소비가 됐을 때 방패 패시브가 생겨요. 기본 공격이 한번 방어가 된다는 거죠. 근데 W 스킬도, 이 W 스킬도 한번 그냥 쓰게 되면 방패 패시브가 바로 생겨요. 그래서 거의 사기적이죠. 자, 일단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창 한번 하고 또 평타. 점화는 안 써도 되는데 혹시 몰라서 썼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상대방이 체력 30% 미만일 때 치명타 데미지가 들어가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판테온의 라인전이 막강합니다. 여기서 치명타 데미지가 들어가서 딜이 어마어마하게 세져요, 갑자기. 다음 영상. 자, 이제 라인이 이렇게 많잖아요. 여기서 이제 마오카이가 텔을 쓰고 옵니다. 원래 이제 텔 쓰고 오는 건 다들 무난하게 아시잖아요. 그럴 때 이제 텔 쓸 때 정글러가 top 쪽을 같이 봐줘서 그 텔 쓴 그 특성까지 소배하게끔 만들어주면은 완벽한 이제 라인전이 터지는 건데, 여기다가 마오카이가 와드를 깔았음을 보고 센스가 있다는 거죠. 자, 천천히 마오카이가 들어오게끔. 일단 여기가 와드예요. 자, 여기가 와드예요. 지금 보였어요. 얘가 뺐어요. 그러면 당연히 와드가 깔려 있구나 라는 건 눈치채셔야 돼요. 정글러가 눈치를 채시고 여기서 바로 이제 우리 팀 정글 몹을 바로 먹으러 내려가야 되는데 동선 낭비를 해요. 이런 거 안 좋아요. 창은 맞춰서 나쁠 건 없는데 봐봐요. 이런 식으로 동선 한 3초를 낭비해요. 그러면 얘가 그 3초 동안에 어떤 이득을 보겠죠? 얘는 그냥 동선 낭비를 했을 뿐이고, 이런 거는 생각하면서 합시다. 라인을 밀어줄 필요가 없어요. 천천히 Q자 한번. 어차피 저는 이제 집을 안 갔지만 비스켓이 있어요. 그래서 라인전을 이렇게 버틸 수 있는, 천천히. 자, 이 라인 밀고 당기기를 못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이제 제 미니언 수, 원거리 미니언 수 3마리, 단거리 미니언 수 지금 2마리잖아요. 자, 이렇게 5마리가 있어요. 그럼 상대는 지금 이쪽에 같이 제 거랑 오는 라인까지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 숫자를 계산해서 상대방 미니언 수보다 한 마리 적게 만들었을 때 내가 당기는 라인이다. 아니면 제가 이제 한 마리가 더 있다. 그러면 그게 밀리는 라인이다. 미는 라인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플레이를 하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패시브도 빼줬고 계속 Q자, 또 콩콩이 들어올 때마다 계속 Q자를 해주시면 마오카이는 또 애가 타죠. 자, CS를 먹어야 되는데 CS도 잘 못 먹고, 제가 CS를 많이 놓치긴 했는데 자, 이런 식으로 마오카이 CS 못 먹게 보면서 마오카이가 지금 요거 썼네요. 마오카이 물약 하나 빠졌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줌으로써 워윅은 절대 top으로 와서는 갱킹을 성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또 콩콩이 돌아올 때면 또 Q도 한번 날려주시고, 이게 Q를 날리면서 콩콩이가 여기쯤에 있어요. 그럼 콩콩이를 올 때까지 기다려요. 그리고 다시 창을 날려주는 이런 플레이식 좋습니다. 자, 콩콩이가 여기쯤에 다시 오고, 콩콩이를 계속 맞춰주셔야 돼요. 지금 물약 또 뺐죠, 하나. 네, 들어왔어요. 자, 다시 뒤로 한번. 이런 식으로 계속 플레이를 하게 되면 마오카이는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들어오거나 CS를 아예 포기하거나 갱을 기다리거나 그 방법밖에 없어요. 참, 방금처럼 창을 날렸어요. 창을 날려서 딜을 넣고, 이제 창이 또 시전 시간이 있잖아요. 창을 날릴 수가 없을 때는 딜을 넣고 싶다 그럴 때는 이런 식으로 요런 것까지 짜잘짜잘하게 딜을 넣어주시면 센스가 돋보이는 겁니다. 1대1 다이브 할 때 더 편해지죠. 피가 없어지니까. 자, 여기서 마오카이가 한번 들어오죠. 방어막이 깨지고 다시 평타하고 이렇게 패턴으로 하고 또 평타, 다시 방업도 패시브가 또 생기죠. 또 방어막도 피가 안 달리고 Q, 치명타 103, 평타, 치명타 103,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부패 물약하고 비스켓 효율이 진짜 빛을 발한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라인을 미느냐 안 미느냐, 이 상대방 CS랑 제 CS랑 숫자를 맞춰주시면 다시 여기서 계속 여기서 계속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잘 봐요. 지금 6마리죠. 한 마리가 죽고 지금 얘 새로 왔어요. 그러면 내 CS랑 얘 CS랑 맞춰주시면 돼요. 5마리, 4마리가 되죠. 자, 죽고, 자, 4마리, 3마리면 2마리면 얘가 이렇게 미는 라인이 돼요. 자는 당겨지는 라인이 되고, 그래서 집을 하고, 이런 식이면 또 마오카이가 계속 여기서밖에 플레이를 할 수가 없는 거죠. 여기까지 용사냥꾼 판테온의 콩콩이 강의였습니다. 감사합니다.